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5장 27절에서부터 42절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깨달아야 되는 것은 비록 우리의 교회가 작은 교회다 할지라도, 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내 심령이, 내 영혼이, 내 믿음의 삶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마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제 충성스럽게 감당하고자 하는 그런 믿음, 그런 마음의 열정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 사도들이, 특별히 사도 베드로, 자, 그들이 어떠한 영적인 태도를 가졌는가? 자, 특별히 이제 29절에 보게 되면 물론 그 앞에서 27절과 28절을 읽었는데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도 말고도 이제 그 사도 베드로들을 이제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아주 엄금하고 전하지 못하게 막는, 그래서 옥에까지 가두게 하고 가두고 그리고 채찍질하며, 자, 생명의 위협을 가하면서 복음 전파하는 것을 못하게 만들었던 그 대제사장과 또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 자, 이런 대표적인 종교 지도자들, 자, 사두개 파 사람도 포함이 되지만, 자, 이렇게 대제사장들이 이제 사도 베드로가 복음 전하는 것을 이제 전하지 못하도록 이제 엄금을 하고 있죠. 자, 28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자, 바로 이 우리는 바로 우에 21절 있는 그 대제사장이나 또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 자, 특별히 대제사장들을 가리키는데 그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름으로는 어떤 것도 예수 이름에 대해서는 이제 전하지 못하도록 이제 사도들에게 엄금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베드로는, 사도들은 이제 이스라엘에게 회개와 또 죄사함을 주시는, 자, 그런 복음을 전하는 것, 그리고 또 그들이 이제 옥에 갇히고 채찍질에 맞음에도 불구하고, 자, 40절과 41절에 보게 되면 사도들이 채찍질을 당하는 것이 나오죠. 자, 40절에 보게 되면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자, 채찍을 가하면서 위협을 가하면서 절대로 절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어떤 것도 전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엄금하고 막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위협과 그런 채찍질 받고 그리고 옥에 갇히면서까지도 41절 말씀에 보게 되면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을 어떻게 감당했느냐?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다라고 했어요. 그렇게 능욕받는 것, 고난당하는 것을 이제 고난당하기에 우리는 합당한 자로 여김을 이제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역설적인 것이죠. 고난당하는 것을 기뻐 여겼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들은 그렇게 고난당하는 것을 피하지 않고 예수의 이름을 전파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사건을 전파하는 것, 자, 그런 것을 40절 마지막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크리스토스, 바로 구원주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예수는 구원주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했다라고 했어요. 자, 오늘 우리는 이러한 사도행전의 능력 있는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 믿음의 열정, 자, 그것을 사도 베드로와 같이 베드로들이 행했던 그 사역과 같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영적으로, 자, 어떤 어려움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나오는 그 사도들이 전했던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소식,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것, 자, 그것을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치고 가르치는 것을 끊이지 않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파하는 것, 가르치기와 전도하는 것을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따라하며 끊임없이 그 사역을 감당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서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대한 제목은 사도들의 기쁨. 그 사도들의 기쁨은 무엇이었는가? 바로 역설적인 것인 거예요. 그들이 고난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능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런 고난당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치고, 그리고 집에 있을 때나 성전에 있을 때나 예수는 구원주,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치고 전도하는 것을 그치지 아니했다라고 본문의 말씀에서 말씀해 주는 것과 같이 바로 오늘 우리들이 감당해야 될 믿음의 영적인 사명들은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는 구원주이십니다. 예수는 부활하신 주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진리를 가르치고 그것을 전도하는 것을 그치지 아니하는 우리 개인, 그리고 우리 믿음의 공동체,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바래서 함께 이 말씀을 특별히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41절 말씀에서 사도들이 기뻐한다는 내용이 나오죠. 바로 그 기뻐한다는 내용의 말씀이 나오는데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어떤 즐거운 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사도들의 기쁨은 역설적인 것으로 기뻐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 읽었던 41절에서 알 수 있죠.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을 받았어요. 고난을 당했어요. 그래서 자신들은 그런 능력받는 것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는 것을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바로 고난받는 것을 그들은 거부하지 않고 그것을 피하지 아니하고 고난받는 것조차도 그들은 기뻐하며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 전도하는 것을 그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그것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그들이 사도들이 행했던 그러한 사역들을 우리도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능력을 받아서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이 땅에서 우리가 그것을 실천하며 감당해 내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 사도행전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아야 될 그 한 가지는 바로 사도들의 희생적 복음의 전파 사역이 없었더라고 하면 그들이 옥에 갇히면서까지 채찍질을 맞으면서까지 굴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파했던 그것이 그들이 그렇게 행하지 아니했더라고 하면, 그리고 사도들이 채찍을 맞는 그러한 고난을 당하면서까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러한 진리를 가르치고 전도하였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복음을 듣게 된 것이다라는 그 사실이죠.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들이 어떠한 것을 행하였고 그리고 어떤 어려움을 당하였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사도들이 옥에 갇히고 5장 18절의 말씀이 나오죠. 자, 5장 18절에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자, 복음을 전파한다고 하는 그런 사도들이 이제 사도들을 이제 옥에 가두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위험을 받았죠. 5장 28절 말씀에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수님을 가득하게 하니. 자, 이렇게 그들은 이제 복음 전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그들에게 위험을 가하며 또 옥에 가두면서까지 그들에게 핍박을 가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채찍질을 당하였죠. 5장 40절 말씀에 자, 사도들을 불러 채찍질하며, 자, 이렇게 옥에 갇히고 채찍질을 받으며 그러한 고난을 당하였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들은 자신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당한 어떠한 어려움도 본문 5장 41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는 것을 그들은 기뻐하였다라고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우리는 사도시대의 사도들과 같은 그런 종교적 신분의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서 본문의 사도들이 행하였던 그러한 희생적으로 복음을 전했던 사도들의 신앙과 사도들의 그 복음 전파 사역을 계승하는 그런 영적 책임이 우리에게 주어짐을 우리가 간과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그러한 영적 책임을 회피한다라고 하면 우리의 후손들의 영적 삶을 위한 복음 전파 사역을 포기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본문에서 대제사장과 사두개파 사람들 그리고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이제 통해서 그들을 통해서 다 우리가 한번 5장 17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5장 17절에 어떤 사람들이 나옵니까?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 다 대제사장과 사두개파 사람들, 자, 그런 이스라엘의 그 종교 지도자들, 자, 그들이 이제 사도들을 이제 어떠한 경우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어떠한 것도 전하지 못하도록 그들이 이제 대제사장과 사두개파 사람, 이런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 사도들에게 금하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는 그러한 위협을 받고 그리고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까지 그리고 채찍질을 당하며 고난을 당하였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본문 41절 말씀에서 사도들은 자신들이 당하는 그런 고통에 대해서 결코 부정하지 않고 오히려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는 것을 기뻐한다라고 말씀 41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죠. 다시 말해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당하는 것을 영광으로 여겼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의 사도들은 어떠한 기본적인 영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까? 29절의 말씀을 바로 그 물음에 대해서 답을 해주고 있죠. 자, 29절에서 어떤 말씀을 합니까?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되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자, 대제사장과 사두개파, 자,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은 사도들에게 어떠한 경우든지 예수 이름으로 어떤 것도 전하지 못하도록 엄금하고 위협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와 사도들은 자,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의 말에 순종치 않고 오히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그들은 이제 분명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것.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회개함과 죄사함을 이제 얻도록 복음을 전하는 것을 그들이 굽히지 아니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사도들은 본문 28절의 말씀에 있는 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어떤 것도 가르치지 말 것을 이제 엄금을 받았어도 사도들은 사람들의 말에, 다시 말해 대제사장, 자, 그런 사람들의 말에 순종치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선택하였음을 우리가 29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왜 사도들은 자신들이 고난을 당하면서까지 예수의 부활에 대한 증인이 되려고 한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31절에서 말씀하는 대로, 자, 31절에서 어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을 그들이 사도들이 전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무엇을 그들이 이제 무엇이 직면되어지느냐? 바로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이제 예수님을 나무에 십자가에 못 박아 달게 죽게 했죠. 자, 그들을 이제 회개함과 죄사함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사도들은 이제 복음을 전파하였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우리 내 자신을 포함해서 회개와 죄사함을 얻기 위해 바로 사도들의 그 사역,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사도 베드로, 사도들이 무엇을 외쳤습니까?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 주십니다 라는 것을 이제 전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 누구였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사람들이었죠. 바로 그러한 사람들에게 죄사함과 회개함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그 진리를 포기하지 않고 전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바로 사도 베드로가 그리고 사도들이 이제 행했던 그러한 사역들, 바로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와 죄사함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사도들이 행했던 그 사역을 오늘 우리들도 복음 전파 사역을 우리도 동일하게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본문 마지막 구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죠. 자, 어떻게 우리가 실천할 수 있습니까? 자, 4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자, 예수님은 구원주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는 구원주라고 하는 그것을 가르치는 것과 전도하는 것을 그치지 않는 것. 어디에서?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는 구원주이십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하나님의 그 용서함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받아야 됩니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간단한 명료한 그 절대적인 그 진리를 우리가 가르치는 것 그리고 전도하는 것을 그치지 않고 우리의 교회, 우리의 개인의 신앙의 삶의 본질적인 가장 중요한 사명으로 우리가 여기고 그 사명을 사도 베드로와 사도들이 전했던 것처럼 그들이 행했던 것처럼 바로 그러한 사역을 우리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 곧 예수는 구원주라고 하는 그 진리를 가르치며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는 바로 그러한 사역을 오늘 우리가, 우리 교회가 그 사명을 감당해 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와 개인의 책임이죠. 바로 자녀에게는 예수를 가르치며 그리고 예수는 구원주라고 하는 그 사실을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 바로 전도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가장 중요한 사명으로 깨닫고 그 사명을 우리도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사도적 신앙을 추구하며 그리고 회개하도록 가르치며 복음을 전도하는 것, 전파하는 것, 자, 그것을 우리가 쉬지 않고 끊임없이 그 사명을 감당해 내야 될 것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들의 그 기쁨, 그 기쁨이 무엇입니까? 역설적인 기쁨이었죠. 자신들이 예수를 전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옥에 갇히고 채찍질을 당하며 그리고 위협을 받으며, 자, 그런데도 그들은 이제 그런 고난당하는 것에 이제 합당한 자로 여기는 것을 기뻐하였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복음을 전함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는, 자, 그러한 기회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고, 그리고 그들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했다. 바로 사도 베드로, 사도들이 행했던 그 사역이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될, 우리가 반드시 감당해야 될, 실천하고 순종해야 될, 감당해야 될 그 몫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더욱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힘과 용기를 얻어서 이 어려운 죄 많은 불의한 세상을 향해서 그런 어두운 세상을 향해서 바로 예수는 구원주십니다라고 하는 아주 간단한, 아주 절대적인 분명한 그 복음의 진리를 가르치는 것을 그치지 않고 전도하는 것을 그치지 아니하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우리 교회, 우리 개인이 되어지기를 바래서 함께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